안녕하세요, 돌다리입니다. 최근에 다루어졌었던 몇 가지 뉴스와 함께 Livepeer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Livepeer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해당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ivepeer 두 번째 영상에서 2021년 4월 6일 날 작성된 2021년과 그 후에 대한 로드맵을 통해 장면 분류와 웹 3.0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들이 작성한 핵심 기술 확대 부문 중 비디오 fingerprinting 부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2021년 4월 14일 M31 캐피탈의 공동 창업자이자 2011년부터 비트코인에 투자한 것으로 알려진 나단 몬토네는 트위터를 통해 Livepeer 네트워크 상의 비디오 fingerprinting은 비디오를 NFT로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며 이는 딥페이크와 조작된 비디오에 대한 사회 최고의 방어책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딥페이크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간다면, 딥페이크란 컴퓨터가 예시를 통해 학습하는 방법인 딥러닝, 심층 학습의 딥과 가짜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인 페이크의 합성어로서 합성 영상물을 처음으로 배포한 사람의 아이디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활용한 이미지 합성 기술을 의미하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합성하고자 하는 대상의 사진이나 자료 등으로 딥러닝을 통해 학습시킨 뒤 조작하고자 하는 동영상의 프레임 단위로 합성시켜 가짜 영상이지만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어느 쪽이 진짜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죠. 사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다가오면서 급격하게 발전한 인공지능 기술로 신원 확인 등의 유익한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지만 그만큼 기술을 악용하는 사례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2018년 7월 3일자 뉴스를 살펴보시면 2018년 4월 미국 온라인 매체 버즈피드와 조던 필레 감독이 이끄는 몽키포 프로덕션이 공동 작업한 오바마 딥페이크 영상이 화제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오바마가 연설하는 것처럼 보이는 영상이었지만 딥페이크 영상이었고 이질감 없는 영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죠. 이런 진짜 같은 가짜 영상을 만들어 정치나 외교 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유명인들의 얼굴과 음란물을 합성하여 당사자들에게 초상권 침해를 비롯한 정신적 피해를 줄 수 있는 온라인 범죄를 저지르는 수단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2020년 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페이스북은 딥페이크 영상을 금지시키기로 하였으며 중국은 사이버 단속을 강화하는 등 국가 단위로 딥페이크 영상과의 전쟁을 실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Livepeer의 2021년 로드맵에 기재된 비디오 fingerprinting의 기술 부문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사례를 살펴본다면 사용자가 조작된 영상이 아닌 원본으로 게시된 것을 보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과 원본에 대한 소유권에 대한 중요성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디오를 처리하는 동안 Livepeer는 스트림의 어떤 작은 샘플에서도 존재하는 디지털 지문을 1000개까지 생성할 수 있다고 하죠. 이는 영상 조작 여부만 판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비디오를 NFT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미 watermarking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비디오 fingerprinting과 차이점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기서 이야기되고 있는 watermarking이란 어떠한 데이터, 가령 영상이나 그래픽 등의 저작물에 대해 불법 복제를 막거나 저작권을 보호하기 위해 암호나 특정 코드를 숨겨놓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음영이나 윤곽선 등의 독특한 정보를 삽입하는 등의 방법으로 디지털 저작권을 보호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watermarking은 본래 소유자가 누구인지 식별이 가능하며 특정 영상 출처와 해당 영상이 조작되었는지 본 영상과 비교하여 알아낼 수 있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watermarking의 약점은 삽입이나 추가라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인데요. 즉, 비디오에 워터마크가 삽입이 된 후에 특정 비디오의 사본만이 식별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만약 워터마크가 삽입되기 전에 영상을 복제한다면 워터마크가 없기 때문에 어떤 것이 원본인지 판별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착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거꾸로 제거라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아무리 제거를 어렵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제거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비디오 fingerprinting은 원작자의 저작권을 보호하는 목적의 watermarking보다 더 적극적인 보호 기법으로서 해당 영상의 출처가 어디인지와 누가 유포자인지 그리고 어떤 경로를 통해 유포되었는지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Fingerprinting은 사용자의 정보가 기입이 되는데요. 말 그대로 물건을 사용할 때 그 사람의 지문이 물건에 남겠죠. 이와 같이 특정 비디오를 사용한 사용자의 정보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비디오 fingerprinting을 기반으로 영상에 대한 저작권 침해 분석을 이행할 경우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인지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단 복제 영상인 것을 쉽게 파악이 가능하며 이를 역추적하여 처벌하는데도 굉장히 용이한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워터마크처럼 삽입이나 추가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제거가 불가능하죠. 실제로 이렇게 디지털 fingerprinting의 기술을 사용하여 딥페이크 영상을 대항하는 기업 또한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2021년 4월 6일자 기사를 살펴보시면 Maestro Your Eyes라는 기업은 딥페이크 및 성착취물 불법 동영상과 이미지의 DNA를 분석 탐지하고 영상마다 사람의 지문과 같이 고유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fingerprinting을 추출해 패턴 식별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고유 DNA를 활용, 검색과 탐지 추적을 통해 삭제 요청을 진행하고 지속적인 N차 유포를 방지한다고 하죠. Livepeer는 이러한 비디오 fingerprinting 기술을 활용할 계획으로서 특정 비디오에 대해 NFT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목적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 영상에 대한 방어책으로 활용될 수 있기에 Livepeer의 가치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특정 플랫폼의 서버에 문제가 생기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게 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2021년 4월 26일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돌다리 채널을 제공해주는 플랫폼사에서 오후 8시 50분쯤 서비스가 장애를 일으킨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플랫폼에 앱 접속 시 서버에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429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문제는 이게 한 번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기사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해당 플랫폼은 작년 2020년 12월 14일 검색 엔진 구글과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 등이 오류 상황으로 일제히 먹통이 되었었고, 당시 원인으로는 유지보수 작업 중에 있었던 작업자가 실수로 저장 공간 설정을 0으로 하여 발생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은 처음이 아니기도 하고 심지어 작년 2020년 12월에 있었던 유지보수 작업자 실수 사건으로부터 한 달 전인 2020년 11월 12일에도 9시부터 한때 먹통이 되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남미 등 전 세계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었으며 복구 조치가 완료됐던 공지에도 당시 장애가 일어난 원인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고 넘어갔던 사건이었죠. Livepeer 두 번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는 웹 2.0 스트리밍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했지만 흐름이 바뀌면서 이제 웹 3.0 인프라가 주요 프로젝트에서 구축할 수 있게 되었고 분산형 기술 바탕으로 새로운 크리에이터 경제 플랫폼이 구축될 것이라면서 웹 3.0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웹 3.0은 데이터나 정보들이 분산화된 네트워크 구조로서 중앙화된 서버를 통해 검색하고 정보를 얻었던 방식에서 벗어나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P2P 방식의 데이터 아키텍처를 운영하며 네트워크 간 상호 운영과 누구에게나 개방된 블록체인으로 모든 데이터의 분산화를 실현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최근에 일어났었던 이러한 사고들을 보면서 서버에 의존하고 있는 기존의 구조와 시스템의 취약점을 느끼게 되는데요. 사건들을 접할수록 웹 3.0의 실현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Fingerprint 부문의 마지막 문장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비디오 fingerprinting을 위해 레이어 2 스케일링과 신뢰할 수 있는 분산형 storage가 요구되나 웹 3.0의 진화 단계에 있을 때 가능하다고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웹 3.0의 실현을 통해 구현할 수 있는 많은 기술적 진보들이 있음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죠. 그리고 2021년 4월 28일 트위터의 내용처럼 분산형 인프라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웹 3.0을 향한 발전과 도약에 힘쓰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2021년 4월 28일 윙클보스 형제의 제미니 거래소에서 비디오 스트리밍의 카테고리로서 라이브피어를 채택, 상장에 대해 트윗하였고 배리실버트가 자신의 트위터로 이 내용에 대해 언급하였는데요. 제미니의 라이브피어가 상장된 것이 보기 좋다. 어떤 거래소가 다음이 될까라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제미니 거래소와 같은 인지도 있는 거래소의 상장은 향후 다른 인지도 있는 거래소들의 상장에 대한 가능성을 높여줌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라이브피어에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 인프라의 확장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이브피어에 대한 추가적인 부분과 흐름을 알아보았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에서 비롯된 인내의 기간이며 본인의 선택임과 책임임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